안녕하세요. 안세진 스핀 어, 영상이 되겠습니다. 어, 유튜브에서 그냥 스핀 치면은 됩니다. 아, 그럼 다 볼 수 있어요. 스핀만. 이번에는 에, 마주보고 어, 마주보고 아, 교재 제가 못 외웠네. 아, 이게 영상에서 이야, 이게 왼발 빠져 전진 스핀. 이건 쉬워요. 이거는 뭐 학원서 다 배워. 여기는 학원서 배웠으니까 빨리 할게요. 마주보고 왼발 빠져. 왼발 빠졌죠? 전진 스핀 하는 거예요. 이렇게 전진 이런 식으로 해서 이거는 자, 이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왼발이 빠져가지고 그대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왼발 빠져. 그러니까는 에, 왼발, 이게 왼발이죠. 아, 여자는 보지 마시고, 자, 여기서 왼발이 빠져서 그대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런 식으로 그래서 방향 전환하고 싶으면은 방향 전환. 그래서 제가 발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왼발 빠져 전진 스핀은 발 보시면 왼발이 빠져주세요. 여기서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거는 뭐 무도장에서 많이 보셔서 제가 설명을 여기까지만 한 번 더 보여드리고, 혹시 또 어, 무도장 안 가신 분들 계시더라고. 예, 국민회관 출신, 국민회관 동사무소 배우신 분들은 무도장을 잘 안 가셔서 잘 못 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한번 보시면 쉬워요. 그냥 이거는 자, 왼발이 빠져줍니다. 왼발 빠져서 오른발 들어가면서 하나 둘 이렇게 그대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치시면 돼요. 어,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보면 교재에 보면은 이번에는 아, 왼발 빠져 후진이네. 왼발 빠져서 후진. 자, 이제 왼발이 아까는 공간이 뒤에 있는데 이건 앞에 공간이 없잖아요. 그럼 여기서는 앞으로 못 나가. 그럼 왼발 빠져서 후진으로 가는 거야. 후진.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자, 정면에서 다시 볼까요? 자, 방향전환 바꿔주고. 자, 저쪽은 못 가잖아. 지저분하잖아. 놀고 있어. 스핀을 치고 싶은데 뒤에가 좀 공간이 널널해. 그러면 왼발 빠져서, 왼발 빠져서 이렇게 스핀 치시면 이렇게. 자, 뒤에서 발 보시면, 자, 이렇게 이제 홀딩 했어. 앞에 공간이 없죠. 그럼 왼발은 스핀 치고 싶어졌어. 그러면 왼발 빠져서 아, 일로 가는 거야. 뒤로. 그냥. 아, 그래서 스핀 같은 경우 사실 에, 배운 대로 안 돼요. 배운 대로 안 돼. 왜냐면 그 현장에 이렇게 공간도 없고 좌우로 놀고 그래서 본인이 아, 이렇게 발 대충 배우면은 무조건 여자를 삼백 명 잡아봐. 씨름해도 좋아. 그냥 둘이 넘어뜨려도 괜찮아. 그래야 늡니다.
아, 절대 여자를 안 넘어뜨리고 본인이 안 넘어지고는 고수가 아니야. 만약에 지금 영상 보신 중에서 야 나는 대한민국 뭐 막내가 막말로 충청도 제일 고수야. 근데 한 번도 안 넘어져 봤어. 여자를 한 번도 안 넘어뜨렸어. 그건 아직 고수가 아닙니다. 여자를 넘어뜨려 보고 본인도 넘어져 보고 그런 사람만이 고수예요. 그러니까는 에, 아직 그런 분은 진짜야, 고수가 아니야. 아니면 아직 여자를 덜 잡았어. 아니면 잘한 여자만 잡았어. 그건 고수가 아니야. 거친 파도, 거친 파도를 잘 항해한 선장이 우수한 선장이지. 아, 태평양 파, 한 번도 안 치고 자동 항법같이 가면 선장이라 그거는 컴퓨터 가는 거지. 예, 그런 대로 막 파도도 거치고 폭풍도 거치고 그게 진짜 훌륭한 선장이듯이 춤도 막 못 추는 여자, 뚱뚱한 여자, 키 작은 여자, 조그만 여자, 뭐 진짜 별여자 다 잡아야 돼. 그게 진짜 고수가 되는 길입니다. 그래서 마주보고 어, 왼발 빠져는 이 마주본 상태에서 왼발이 빠져서 스핀 치는 거예요. 그대로. 공간이 없으면 다시 방향 전환을 이렇게 다시 한번 더 틀을 거예요. 다시 자, 이 상태에서 왼발 빠져서 왼발 빠져서 그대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왼발 빠져 후, 후진까지 했죠. 자, 원투 바다 스핀이 있겠습니다. 원투 바다 스핀은 어, 브루스에서 원투 바다 스핀. 하, 제 영어를 안 써야 되는데 이러면 또 나오네. 하나 둘. 우리말로 여기서 여, 여기서 하나 둘 하나 둘이야. 바다 스핀. 여기서 그대로 오는 걸 받아서 회전 뭐 이렇게 딱 주는 거예요. 다시. 자, 원투 바다 스핀. 그러니까 스핀은 처음부터 쓰시면 안 됩니다. 예, 놀다가 브루스 막 놀아. 놀다가 어느 정도 어, 두 번째 곡이나 했을 때 조금 더 좋아요. 원투 바다 스핀 같은 경우는 자, 여기서 원투 바다 스핀은 하나 둘 하나 둘 그대로 받아서 스핀 주고 딱 여기서 또 하는 거예요. 여기서 하나 둘 하나 둘 그대로 받아서 자, 자 팔 분 팔만 또 하겠습니다. 자, 원투니까 하나 둘 하나 둘 영어는 하지 맙시다. 자, 하나 둘 하나 둘이죠. 받아. 빠지면 빠져야 여자가 들어오지. 하나 둘의 여자를 보내주는 거야. 그리고 셋에 넘어가서 넷에 갖다 놓고 그대로 롤링. 또 영어 또 나오네. 이렇게 비벼. 발을 먹여. 그냥 먹인다 그러죠. 자, 다시 여기서 또 하는 거야. 하나 둘 하나 둘 받아서 뒤에다 갖다 놓고 그대로 슈 비비면 원위치가 떨어져. 자, 원투 바다 스핀은 이렇게만 하면 또 재미가 없겠죠? 응용이 있어요. 원투 바다 스핀은 자, 여기서 원투 원투 밀어서 원투를 두 번 합니다. 그래가지고 또 보내는 거야. 이렇게. 이거 여기서 한 번이에요. 어, 그게 그거 같은데? 하시는 분들 어떤 차이냐면 원투에서 여기서 여자를 한번 밀어주는 거야. 그 맛이 또 틀려. 그래서 오는 거 그대로 받아서 이렇게 둘이는 항상 연습하니까 되지? 이거 뒤에 디브이디 사서 보신 분이 아시죠? 아까 얘기했죠? 저도 처음 해본다고. 그래서 어, one two 이 바다 스핀을 바로 쓰면 또 재미가 없어. 삼 단계 살을 붙이는 거야. 살. 자, one two를 one two one two 밀어서 one two one two. 그래서 여자를 한번 이쪽으로 싹 보내요. 자, 여기서 one two one two 밀어서 one two one two 다시 보내서, 자, 요렇게, 자, 요렇게 쓰는 거예요. 여기서 써서 한 세 번 보내주고, 그죠? 와서 그대로 받아서 쭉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발만 한번 보내는 방법, 발만 배워놓으시면 무도장에서 되게 이 발이 되게 유용합니다. 하나 둘 하나 둘 받아 스핀, 하나 둘 하나 둘 했죠. 여자를 미는 거야. 다시 한 번 더 똑같은 거 반복할 수 있죠? 자, 이번에 밀어서 여자를 발 두 개만 쓸게요. 하나 둘. 그리고 여자를 쫙 일로 보내. 여기서 하는 거야. 하나 둘 하나 둘 밀어. 하나 둘 하나 둘. 또 여기서 두, 발 두 개만 쓰는 거야. 두 개만. 그리고 여자를 쫙 보내면 원위치가 되죠. 자, 무슨 소리냐고 설명을 보셨으니까 실전을 보실게요. 자, 여기서 하나 둘 하나 둘 밀어. 여기서 하나 둘 발 두 개만 쓴다 그랬죠? 발을 두 개만 써서 여자를 쭉 보내. 여기서 또 하는 거야. 여기서 하나 둘 하나 둘 밀어. 하나 둘 하나 둘 밀어서 그대로 쭉 해놓고 다시 여기서, 자, 이제 받아 스핀. 하나 둘 하나 둘 그대로 받아서 자, 이렇게 다시 볼까요? One two 받아 스핀. One two 받아요. 쭉 받아. 받아서 이번에는 오백육십 도 훅, 쭉 오백육십 도 가는 거야. 자, 여기서 또 삼백육십 도 훅, 삼백육십 도. 자, 스핀입니다. 다. 에, 그러니까 이런 정도는 만약에 본인이 못하면 아직 지루박을 사교댄스에서 공부하셔야 돼. 야, 나 뭐 선생할 것도 아니고 뭐 제비될 것도 아닌데 거기까지 안 해. 그런 분은 할 수 없지. 그렇지만 아, 정말 이 맛의 진수를 보고 싶으신 분은, 그래서 그 기독교 믿는 사람은 새벽기도 막 일 년씩 나간대. 막 기도원도 가고 하나님 만나려고 막 전세금 빼고 막 집 팔고 땅 팔고 경매 막 다 한대. 하나님 만나려고. 아, 그러니까 거기까지 가면 뭔가 있대요. 그러니까는 한번 배워봐. 응? 그 저 하나님 믿는 사람, 뭐, 뭐 부처님 믿는 사람들은 집 빼고 전세금 빼고 대출 받아서 막 교회 가잖아. 절에 가고. 뭔가 있으니까 그분을 만나게 해서. 그러니까 이런 걸 배우시면 그분을 분명히 만나요. 아, 안타까워. 이런 것도 모르고 참 춤춘다고 하시는 거 보면 약간 안타까워. 그래서 one two 받았으면 더 많습니다. 뭐 그래서 one two 같은 경우는 사실 여기서 이건 굉장히 필요해요. 여기서 이렇게 또 넘어갈 수 있어. 스핀을 이런 식으로 치고 이렇게 넘어갈 수도 있어요. 이렇게 해서 치고 이렇게 굉장히 예, 안타까워요. 이게 굉장히 좋은 기술인데 예, 못 하시는 분들을 예, 자, 그래서 one two 받아 스핀. 자, 다음 또 계속해서 스핀 몇 개 안 남았습니다. 계속해서 봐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